네, 지금 토요일 저녁이고요. 애들 재우고 왔어요. 날씨 너무 좋아지고 다들 이제 외부 활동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로 인해 어, 주문량이 많이 줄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셀러일기티비입니다. 열한 번째 영상이고요. 오늘의 주제는 사업을 하는데 자본주의는 알아야 된다. 뭐 이렇게 한번 정해볼게요. 아마 사업을 하면서 되게 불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도 지금 그래요. 되게 불안합니다. 두렵고 지금은 잘 파는데 어, 내일도 잘 팔까? 다음 주도 잘 팔까? 내년에도 잘 팔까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걱정이 있고 두렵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매출, 매출, 하루에 매출이 떨어지면 상당히 내 마, 제 마음이 동요해요. 아무래도 이제 사업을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이 셀러라는 어, 삶을 살아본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게 떨어졌을 때 매출이 떨어진 이유를 바로 파악하기도 쉽지도 않고 파악하고 나서도 내가 다시 이걸 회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어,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지금 많은 유튜브에서 많은 지식이 창출되어지고 있는데 대부분 어떻게 하면 잘 팔 수 있을지 얘기는 하지만 팔리다가 안 팔리는 얘기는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저도 매출이 올라가는 건 많이 경험했다가 떨어지는 거를 경험해 보니까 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고민을 해봤고 이거에 대한 해답을 저는 조금 얻게, 그걸 알기 위해서는 먼저 자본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돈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돈에 대한 관심이 어, 없다기보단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돈 버는 것, 버는 것에 관심이 없었어요. 물론 돈은, 돈 자체는 관심이 있었죠. 돈을 버는 것이 왜 관심이 없었냐? 적정 수준의 이상, 그 이상을 내가 벌 수만 있다면 행복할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크게 많이 벌 생각을 하지 않았죠. 그래서 저는 돈 버는 것에 되게 관심이 없었는데 이 생각을 바뀌게 된 계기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계기냐? 어, 이비에스 다큐였어요. 다큐. 이름은 자본. 자본주의라는 다큐였습니다. 어, 돈을 버는 것에 크게 관심이 없었던 이유가 솔직히 한번 지금 생각해보면 크게 벌 수, 돈을 많이 벌 수 없을 거라는 내 한계 때문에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건 남일이야. 사업하는 거는 남일이고 투자하는 건 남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관심이 없었고 또 몰랐던 거죠. 근데 이 자본주의라는 다큐를 보고 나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크게 한번 바뀌게 되는데 어떤 방법론적인 배움이 있었던 게 아니라 기본적인 원리에 대한 이해가 있었던 겁니다. 어떤 이해가 있었냐? 어, 자본주의가 별거 없더라고요. 중앙은행에서 돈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근데 이 중앙은행의 가장 큰 목적은 물가 안정이에요. 그래서 물가가 안정되지 않고 변동이 있을 때 돈을, 돈의 유통을 따라서 이 물가 안정을 하도록 노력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많이 일어났던 경제 위기 같은 것들이 있을 때 돈을 찍어내요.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만들어낸 돈을 시중에 풀어야 되고, 시중에 가장 풀기 좋은 방법이 은행이에요. 은행에 돈을 뽑아서 대출해 줍니다. 그리고 은행은 돈이 있으면 뭐합니까? 얘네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구조, 대출. 유일하진 않죠? 가장 좋은 중요한 방법이죠, 얘네한테. 대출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 백만 원을 만들었다 할게요. 백만 원을 만들어서 은행한테 줬습니다. 백만 원 그대로 가죠. 은행은 대출할 수 있는 사람 아니면 또 다른 은행에 대출을 해줍니다. 이때에는 어, 지급 준비금, 지급 준비금이라고 해요. 갑자기 은행에서 돈을 뺄 수도 있으니까 돈을 찾아간다면 그 찾아갈 돈을 현금을 준비하게 되니까 해야 되니까 지급 준비율 십만 원만 빼고 구십만 원을 대출해줍니다. 사람에게 했다고 칩시다. 사람에게 구십만 원에 대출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사업을 위해 구십만 원을 대출했다고 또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 사람은 이 구십만 원을 사업 준비금으로 써요. 사업을 준비하기 위해 임대를 한다든지, 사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매입, 어떤 물건들을 사입해서 판다든지, 그럼 이 구십만 원을 누군가에게 구입을 하며 이 돈을 지불을 하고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누군가는 이 구십만 원을 버는 거예요. 그쵸? 이 사람은 구십만 원 돈을 벌어서 어디로 갈까요? 은행에 예금을 할 수도 있죠. 그쵸? 구십만 원. 이 은행은 또 주기, 아니, 지급 준비율 이제 십 퍼센트 구만 원을 남겨놓고 팔십일만 원 또 누군가에게 대출해 줍니다. 그쵸? 또 이 사람도 뭔가 목적을 가지고 대출을 했기 때문에 이 대출금을 또 누군가에게 사용을 합니다. 또 팔십일만 원을 벌겠죠. 이 팔십일만 원을 번 사람은 또 이 사람은 또 은행에게 저축을 합니다. 이게 돌고 돕니다. 계속 돌고 돌고 돕니다. 이러면서 중앙은행에서는 백만 원만 찍어냈지만 시중에 돌고 있는 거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대출 구십만 원으로 불어놨고 누군가는 구십만 원을 벌어서 돈이 그대로 다시 은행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은 대출금 구십만 원이 생긴 거고 여기는 어, 제, 예, 예치금 구십만 원이 생긴 거죠. 여기서는 백만 원을 만들어냈지만 시중에서는 구십만 원과 구십만 원, 총 백팔십만 원이 돌고 있는 거예요. 그쵸? 이 사람은 마이너스 구십만 원, 여기는 플러스 구십만 원이지만 결국 시중에서 돌고 있는 돈은 백팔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돈이 뻥튀기 된 겁니다. 생각해 봅시다. 이 사람은 백만 원만 만들었어요. 실제 현금은. 그런데 대출이란 시스템을 통해서 돈은, 시중에서 돌고 있는 돈은 어마어마해집니다. 그래서 경제가 활성화되어지고 소비가 활성화되면서 경기가 안정화되는 거죠. 이 방법으로 하는 게, 이 방법이 바로 양적 완화입니다. 물량을 풀어서 완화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할 것은 이 돈이 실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돈은 실물이 있지 않다는 거죠. 실제로 존재하는 이 백만 원밖에 없는 거죠. 여기는 백팔십만 원 더 불어나서 더 많은 돈이 돌고 있지만 우리는 그저 통장에 찍힌 숫자, 스마트폰에 찍힌 숫자만을 보고 아, 나는 지금 내 수중에 돈이 얼마가 있고 빚이 얼마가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한 것이고, 이 사회는 이것을 약속으로 정하여 네 가치가, 네 경제적 가치가 이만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서로 통용하고 있는 것뿐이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떻게 이해했냐면 가상화폐라 생각했어요. 옛날에는 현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실물이었잖아요. 내 수중에 돈이 얼마 있다. 그죠? 근데 이게 은행에 들어가는 순간 그 돈은 숫자로 바뀌고, 이제 우리가 현금도 안 쓰고 카드를 쓰다 보니까 숫자 노름으로 바뀐 것뿐이에요. 가상화폐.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가상화폐 하면 저는 첫 번째 드는 생각은 지금은 비트코인이 엄청 활성화되어 있지만 예전에는 저희는 그냥 온라인 게임, 게임머니가 생각이 났어요. 게임머니. 현실에서 돈 벌기는 엄청 힘들죠. 그런데 어, 저희는 좀 게임 시대다 보니까 게임의 규칙에 따라서 돈을 버는 방법대로만 한다면 게임머니를 많이 벌 수 있었어요. 그쵸? 근데 이 현실에서도 저는 그 생각을 한 거예요. 가상화폐. 아, 지금도 돈이 단순히 숫자일 뿐이다. 그리고 자본주의는 이 양적 완화를 통해서 계속해서 돈을 불려가고 있다. 물론 그만큼 가치가 떨어지고 있겠죠. 근데 이 불려가는 이 자본주의 안에 내가 이 돈을 자본주의의 흐름 안에 내 돈을 태우면 내 돈도 같이 불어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게임과 같이 돈 버는 방법을 내가 알고 그 방법대로 한다면 돈을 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마치 게임처럼. 그래서 내가 돈을, 그래서 돈을 버는 내가 실제적으로 잘, 어, 돈 버, 내가 이 세상을, 자본주의 세상을 심각하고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어렵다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게임으로 인지를 하고 돈 버는 방법을 내가 알고 방법대로 행하면 자본주의의 흐름 안에, 돈 흐름 안에 내가 두면 내 돈은, 돈은 벌 수 있겠다는 생각한 거예요. 그 방법이 뭘까요? 뭐 투자, 주식, 부동산, 또 사업이 있겠죠. 이 방법을 알고 방법대로 하면 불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가치는 자본주의의 돈의 흐름, 내 돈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하나 예를 들게요. 어, 저에게는 지금 빚이 이억 오천 정도 있어요. 예전에 빚지기 싫어하고 도전하기 싫어하는 내 성격상 빚이 이억 오천이 있다는 건 상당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처음에 제가 가정을 꾸렸을 때 제 아내에게 매일매일 했던 것이 우리가 빚 없이 어, 집도 크지 않았지만 작은 집에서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빚 없이 시작할 수 있었던 거, 자동차도 빚내지 않고 할부도 아니고 일시금으로 사고 빚 없이 가정을 꾸렸다는 것에 대해서 늘 감사했어요. 아, 나는 빚 없는 사람이야. 스타트가 다르다. 그러나 지금은 생각이 달라요. 저는 이억 오천이라는 빚을 지고 이 돈이 다른 곳에 가 있는 게 아니라 자본주의의 흐름 속에 있습니다. 흐름 속에 이억 오천이 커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빚을 볼 때마다 두렵고 절망스러운 것이 아니라 기대가 돼요. 자본주의 흐름 안에서 이 돈이 얼마나 더 계속 불어날지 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대출을 더 받을 수 있다면 받아서 내 돈을 자본주의의 흐름에 따라서 돈을 더 불려가고 싶습니다. 어, 제 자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실제적으로 금을 밝히기 어려우니까 이억이라 합시다. 근데 이 집이, 이 집값이 오르는 곳이 아니에요. 그건 뭐냐면 이 이억이란 돈이 묶여 있는 거예요. 그냥 아무 기능을 못하는 그냥 내 자가일 뿐이죠. 돈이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시간이 지나면 내리겠죠. 그럼 돈은 자본주의의 흐름 속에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자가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육십만 원이라는 집이 있습니다. 자가를 팔고 월세로 이동을 하겠습니까? 이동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의 저는 여기로 이동할 것 같아요. 어떻게 되냐? 이억 오천으로 집을 팔죠. 이억, 이억으로 집을 팔죠. 그리고 여기를 들어갑니다. 그러면 일억 오천이 남죠. 이 남은 일억 오천으로 투자를 합니다. 제가 지금 제 기술로 투자를 한다면 연 십 퍼센트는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억 오천에 십 퍼센트면 천오백이죠. 그러면 이 월세 일 년에 어, 육백에 칠백이십 정도 되나요? 칠백이십만 원? 월세를 내고도 돈이 남죠. 그렇죠? 그러면 이것보다 여기서 자가를 가지고 있으면 재산세를 내고 집에 대한 보수, 고장나는 것들을 내가 직접 수리하면서 자가에 사는 것보다 월세로, 내 집은 아니지만 이 이억이란 돈을 팔고 그 돈을 투자로 돌리면서 자본주의의 흐름 위에 놓고 월세까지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그럼 재산세도 안 나가고 집에 큰 문제가 있을 때 보수할 필요도 없죠. 집주인이 하면 되니까. 더불어 내가 무주택자이기 때문에 또 다른 청약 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는 겁니다. 더 자본주의에 놀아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자가 이억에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자본주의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했을 때 행동하는, 바뀌는 행동들인 거죠. 네, 그리고 이 자본주의의 흐름, 돈이 계속해서 이제 늘어나고 있다, 뻥튀기 되고 있다 라는 이 자본주의의 흐름, 이것을 우리가 사업을 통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사업은 이제 스마트 스토어나 이제 쿠팡 파트너스, 뭐 전자책 여러 가지 어, 돈을 벌 수 있는 부업과 같은 어, 일 차 제 피라미드 밑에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사업에 유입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게 단순히 내 월급을 뛰어넘었을 때 전업으로 전향되는 경우가 있죠. 그게 바로 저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도 이렇게 부업을 하다가 아, 뛰어넘었을 때 많이 넘어오더라고요. 그럴 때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월급 대체라는 거예요. 사업을 통해서 얻어지는 수익이 내 월급과 같이 생각을 하게 되면 실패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이유는 이거예요. 사업이라는 것이 월급처럼 직장에서 따박따박 들어오는 개념의 수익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업은 자본주의 안에서 돈의 흐름에 따라 돈이 불려가는 겁니다. 투자와 같이 내 자본이 점점 커지는 거지, 이 자본의 수익이 내 월급처럼 들어와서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다? 라는 생각으로 하면 이 사업이 매출이 줄을 때마다, 늘 때마다 내가 이 자본을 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더 늘릴 수 있는 에너지가 없다는 거예요. 이번 매출이 감소한 이 사건을 통해서 제가 깨달은 것이 바로, 그리고 고민하는 것이 바로 이거였어요. 매출이 늘을 때 늘은, 늘었다고, 내 순수익이 늘었다고 내 생활 파이를 늘리면 절대 그 다음 사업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매, 매출이 늘어날 때마다 그 다음 사업을 분명히 준비해야 되고 이 자본의 흐름에 따라 또다시 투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이번에 제가 순위가 떨어지면서 매출이 감소했죠. 그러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영원히 일 등 할 수 없겠구나. 그리고 일 등을 영원히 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 제품이 유행이 끝나면, 그 제품의 파이가 줄게 되면 내가 매출이 줄어드는 것은 불가피하겠구나. 내 어떤 노력 여하에 따라서 이거는 막을 수 없겠구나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위탁을 통해서 어떤 판매자, 셀러라면 어, 내가 막을 수 없는 수많은 요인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그것을 방어하기 위해선 또 다른 나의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다음 스텝을 항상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실패가 매출이 줄은 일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다음을 준비하지 못했었고 이번에서야 준비하고 이제 시작하려고 해요. 내 다음 스텝들을. 그랬다 보니까 이제 매출이 감소하는 거, 내 순수익이 줄어드는 일들을 어, 이번에는 좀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번 이 자본주의의 이해를 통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사업은 월급처럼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 자본금, 일정 자본금 투자해서 그 자본금 늘려가는 것이고, 그 어떤 한 방법을 통해서 영원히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자본의 흐름에 따라 또 다른 곳에 내가 투자할 수 있어야 되고, 투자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만큼 공부해야 하고 노력해야 한다. 적어도 이거는 이해하고 사업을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 여기까지 셀러일기티비였습니다.